자, 삼 회 뭐 간단하니까 없으시면 옆에랑 이렇게 보셔도 돼요. 기억을 하셔야 되니까. 답안에서 음, 그 통계 다 보시, 보셨나요? 아직 못 보셨나요? 블로그에 통계 올리는 거. 어, 삼 회도 올라갔으니까 어, 꼭 자기 것만 이렇게 보지 마시고, 이번에 최고점자가 공동 두 명이던데 이십, 지난번 이십칠 점 만점에서 이십일 점 오인가 이십이 점 오인가 공동 두 명이세요. 저도 신기해요. 보면 또 다 맞추니까. 어, 맞추니까. 어, 어, 먼저, 어, 삼 회에서, 음, 그 사 번 같은 경우 기억하시나요? 사 번. 그 명상 나왔던 거, 명상 나왔던 거. 네. 명상 나왔던 것에서 서술형, 뭐 기입형은 많이들 틀리셨고요. 사 번의 기입형은 맞은 분이 손에 꼽을 정도로, 어, 그래서 내가 무리를 일으켰구나 생각이 <laughs> 들었고, 서술형 같은 경우는, 음, 그냥 채우는데 급급했던 답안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글을 잘 이해를 못했고, 어, 기억 아마 쓰신 분들 다 느끼실 거예요. 그냥 그 지문의 내용을 어떻게든 해가 그냥 채워서 포인트가, 그래서 제가 주로 그 채점할 때 거기다 써드렸던 것 중에서 그냥 막연하게 옥수수가 자랐다 그러니까 아이도 자랐다. 그래서 제가 옆에다가 뭘 붙였냐면 키가 이렇게 해놨어요, 항상. 그냥 I grew 했다라고 해버리면 키가 자랐느냐 이런 식으로밖에 읽을, 답을 읽을 때는 의미가 없, 저기 그렇게밖에 이해가 안 되잖아요. 어, 키가 자란 게 아니라 뭐 grew 했다 그런데 뭐, 뭐 내적으로, 그쵸? 예, 내적으로 성장했다. 또는 뭐 정신적으로 성장했다. 음, 이러면은 다 맞게 했어요. 했는데 단지 뭐 intellect 쪽, 그러니까 그거는 그 reading books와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intellect는요. 근데 작가는 거기에서 reading books도 안 했고 노동도 안 했다. 어, 그거이기 때문에 intellect는 답으로 제가 채점을 안 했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오 번 소설 문제 갈등 쓰는 것에서 갈등 쓰는 것에서 어, 정확하게 갈등에 대한 포인트를 어, 많이 쓰셨어요. 그래서 일, 이 회를 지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소설 갈등을 어떤 식으로 써야 된다라는 게 이제 구조가 잡히셨는데, 그래도 여전히 그 포인트가 이제 그 맨 마지막 부분에 있었잖아요. 그쵸? 무화과가 익은 것에 대해서 서로 시각이 다르다. 어, 라고만 쓰신 분들은 부분 점수죠. 왜냐하면 다르다. 어떻게? 그걸 구체적으로 써야죠. 또 하나, 이렇게 쓰신 분들도 의외로 많았어요. 어, 자기도 나중에 어떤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쓸 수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시면 되고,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는 restless하고 그냥 그 다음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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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 저쪽 뭐 누구죠? 데모죠. 데모는 어, patient하다 그냥 어, 그런 식으로만 어, 써놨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았어요. 어, 그래서 그것도 그게 그럼 왜 restless하고 patient한 게 왜 갈등인지 그것도 주체가 빠졌잖아요. 어, 그러니까 뭐에 대해서 restless하고 patient한지 어, 그 부분이 또 빠져서 그 부분들도 다 부분 점수로밖에 채점이 안 됐다라는 것, 그런 걸 유의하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 한번 메모해 놓으셨다가 나는 맞았다라고 해서 듣지 마시는 게 아니라, 아, 그렇게도 다른 학생들이, 내가 여러분들이 가르친 학생들이 썼을 때 그걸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줘야 되겠구나 라고, 그 과정이 중요하니까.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어 육 번이 그거였죠. misconception 나오는 거. glorious misconception이 glorious하다. 거기서 일단 misconception이 glorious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설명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misconception이 무언지를 설명을 해야죠. misconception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야 되고, 당연히 그것이 왜 glorious한가. 근데 대개 많은 분들이 노력이 glorious하다 이렇게 설명을 해버렸어요. 어떻게 노력한 게, 시도하는 게 glorious하다라고 얘기를 할까요? glorious하다는 그 말 자체가 언어니까 뭔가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glorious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답안을 써야 되냐? 그러한 노력을 통해서 결국에는 지문에서는 얘가 뭘 했다고 그랬죠? 수학을 마스터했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glorious한 거죠. misconception이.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니까 또 그거를 갖다가 좀 더 이제 general하게 쓰신 분도 있어요. 수학 얘기로만 한 게 아니라 어떤 주제를 쓰듯이, 요지를 쓰듯이 어떤 우리가 어떤 뭐 오 개념을 갖고 있거나 어 뭐 이럴 할 때, 할 때 계속 꾸준히 어 노력을 통해서 결국에서는 그것보다 더 큰 어떤 목적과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 이것도 다 맞게 했습니다.
같은 뭐 의미니까. 어쨌건 여러분들이 그 문제에서 glorious하다라는 것은 얘가 계속 그러한 시행착오와 노력을 꾸준하게 해가지고 그러한 노력을 통해서 결국에는 수학을 마스터했다. 그게 glorious한 거예요. 그냥 그 시도와 노력만이 glorious한 게 아니다. 이해되셨죠? 어, 그래서 그 부분에서들 많이 대부분 한 반 정도 이상이 그렇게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부분 점수 어, 좀 더 깎으려다가 그냥 일 점씩만 깎았고요. 그 다음에 그런데 일 점만 깎인 게 아니라 제 답안 보니까 일 점 오도 깎였는데요. 이런 분들은 이제 앞에 논리가 안 맞는 거라. 뭔가가. 어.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서술형은요, 문장력을 보는 겁니다. 내용 키워드만 들어가고 문법도 안 맞고 앞뒤 트랜지션도 없고 세 개의 문장이 들어가 답에 있는데 그냥 딱 딱 딱 이렇게 적는 거 다 감점이에요. 음, 서술형이라는 것 자체는 그 말의 흐름과 논리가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복습하실 때에는 우리말로 다시 적으세요. 그래서 우리말로도 서술형 답을 내가 못 적으면 그건 영어의 문제가 아니라 언어의 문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가급적 어려운 지문, 쉬운 지문은 넘기더라도 어려운 지문 같은 경우는 꼭 line by line 해가지고 정확하게 손으로 써놓으세요. 해석을. 어, 그렇지 않으면 눈으로 보면 이게 그냥 다 보인 것 같은데 손으로 쓸 때는 안 보인 것까지 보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 나 마지막 팔 번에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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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새가 왜 공동거주를 하는지 밤에 그 문제에서 이제 거의 다들 topic sentence랑 이제 conclusion 작성이 잘 되고 있어요. 어, 일, 이 회 때 기절했었는데 이제 삼 회 때에서부터는 이제 잘 맞춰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사 회는 뭐, 뭐 딱 그렇게 conclusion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오늘 사 회, 사 회 오늘 푸신 문제에서 두 개의 문단에서 각각 또 topic sentence 적어보시고 또 conclusion 적으세요 라고 제가 좀 확장을 해봤고, 자, topic sentence는 분명히 여러분들이 몇, 공동 거주하는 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를 하신 분들도 있고, 또 베네핏이 있다, 어드밴티지가 있다. 근데 이유가 있다 하더라도 그 이유는 다 지금 좋은 이유죠. 그쵸? 그러니까 가장 좋은 것은 그냥 이유라기보다는 장점이 있다라고 쓰신 topic sentence가 가장 좋고요. 그렇다면 자, 파워 리딩 시간에 우리가 일 강 때인가 이 강 때 내가 했을 거야. 티에스는 topic sentence는 뭐 플러스 뭐다?
T 플러스 씨아이다. 토픽 플러스 controlling idea로 구성이 됩니다. 자, 그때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뭐 저런 걸 배워 우리가. 저게 뭐 임용시험에 뭐 T 뭐, 뭐 혼자 무슨 용어를 써 이렇게 했을 텐데 내가 그때도 강의할 때 늘 말씀드렸어요. 결국에 나중에 그게 머릿속에 잡혀야 실수를 안 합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conclusion에서 자, 티에스는 topic sentence는 T 플러스 씨아이다. controlling idea다. 그래서 내가 예를 들었던 게 그녀는 예쁘다가 topic sentence로 갔으면 그녀가 topic이고 예쁘다가 controlling idea니까 controlling idea에 대한 내용으로만 그 글이 돼야 됩니다. 쓸 때도 마찬가지고 만약에 읽을 때 controlling idea인 예쁘다와 관련이 없는 문장이 있으면 그 문장이 팩트냐 아니냐가 상관이 아니라 controlling idea에서 위배되기 때문에 삭제해도 좋은 문제입니다. 아, 좋은 문- 아, 삭제해도 되는 문장입니다 라고 설명을 했어요. 그럴 때 우리는 그거를 보통 unity에 어긋난다 그러잖아요. 통일성에, 글의 전체적인 통일성에 어긋나. 그러니까 우리가 수능 문제에서 문제를 낼 때 빼도 되는 것, 없어도 되는 것, 문장을 할 때 두 가지 유형이 있어. 하나는 unity를 기준으로 해서, unity라는 것은 아까 말한 대로 controlling idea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어, unity란 말을 바꿔 말하면 controlling idea에 맞지 않는다라는 거야. 글의 전체 통일성이. 그런 방식이고 또, 또 하나는 논리적 흐름상 unity에는 맞는데 너무 세부 사항이 들어가 있다던가. 그쵸? 그럴 경우에는 이제 뭘 그려봤냐면 우리가 sentence tree를 power reading 시간에 그려봤죠. 각 문단이 있으면 보통 긴 문단은 애들한테도 sentence tree 그리게 하지 마세요. 보통 한 여섯, 일곱, 여덟 개가 기본적으로 한 개의 문단을 구성하는 sentence 개수입니다. Academic writing을 쓸 때에. 그러니 한 여섯에서 여덟 개 돼 있는 저기 뭐야 sentence로 구성된 한 문단이 있으면 그 문단이 하나든 뭐 두 개든 간에 각 문단에 sentence tree를 그리세요. TS 잡고 그 다음에 나가보세요. 나갔을 때 너무 많이 나갔어. 만약 이렇게 됐어. 근데 여기 하나 더 있어. Sentence가. 그러면 이거는 빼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 내용은 티에스에서 T 플러스 controlling idea인 이 controlling idea의 내용에는 부합을 하나 logic에 있어서 너무 세부 사항일 경우에는 굳이 있을 필요도 없다 이 말이야. 논리적 흐름상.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삭제도 좋은 문장 같은 경우는 두 개다 그랬어요. 하나는 unity의 내용에 안 맞는 것. 두 번째는 요 sentence tree상 빼도 되는 것. 구조가 parallelism, 병치에 맞지 않는 것.
이해됐습니까? 어, 요 얘기예요. 요 얘기. 어, 그러니까 그걸 기억하셨다가 그 다음에 자, 다시 돌아가서 지난번 그 controlling, controlling idea가 장점이 있다라고 그랬어. 토픽은 새들이 밤에 공동거주하는 거고. 그러면 장점이면은 맨 마지막 거기에 뭐가 들어가면 안 되냐면 그 지문에 함정이 있었던 거야. 맨 마지막 부분에서 뭐였죠? 서로 위험을 하는데 단 그러다가 위험 요소가 있다. 이렇게 몰려 있다 보니까 외부 침입자들에게 금방 들킬 수가 있다. 라는 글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쵸? 그러니까 뭔지 어? 이게 결론 같은 거지. 이게 아니죠. Controlling idea에서 여러분들이 topic sentence 아, 그 문단을 썼을 때 아, 장점이 있다라는 controlling idea 했었으면은 그 내용은 지문에는 있으나 여러분들이 summarize 할 때는 이 controlling idea 들어가지 않은 것은 쓰면은 안 된다는 말이야. 쓰더라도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런 게 있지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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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로 인해서 이렇다. 장점이 있다. 이러면 괜찮고. 근데 마치 거기에서 위험 요소가 있다라는 것을 결론식으로 쓴 사람은 그거는 틀리게 되는 거예요. 아예. 그래갖고 그냥 일 점 결론에 있어서 마이너스 일 점씩 됐습니다. 요거 지금 이해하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그 지문을 냈던 거예요. 그 함정에 빠져라, 빠져라, 빠져라. 이렇게. 어, 근데 생각보다 많이 빠지진 않으셨고 인원수를 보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난 시간.